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이제 UEFA 챔피언스리그 8강 일정이 시작이 됩니다. 경기를 앞두고 옵타에서 슈퍼컴퓨터의 우승팀 예측 기사를 전했는데요. 그럼 슈퍼컴퓨터가 어떤 평가를 내렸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맨시티는 챔피언스리그 8강전에서 레알 마드리드와 맞붙게 되는데, 이는 두 팀이 연속해서 세 번째 만나는 경기입니다. 14번이나 유럽 챔피언 타이틀을 자랑하는 레알의 강력한 명성에도 불구하고 맨시티가 이번 대회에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되면서 28.3%의 최다 확률을 받았습니다. 이는 다른 어떤 팀보다도 높은 확률인데요. 또 맨시티는 준결승 진출 확률이 60%고 최근 4시즌 중 세 번째 결승에 진출할 가능성은 41.2%입니다. 맨시티 이후로는 레알이 두 번째로 유력한 우승 후보로 지목됐습니다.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 확률은 15%입니다. 그들은 대회에서 상대에게 끌려간 시간이 26분으로 가장 적은 팀 중 하나로 강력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니시우스는 가장 많은 골에 관여한 핵심 선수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요. 주드 벨링엄 역시 6경기에서 모두 골에 기여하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레알은 4강전에서 맨시티를 꺾을 확률이 40%고 결승에 진출할 확률이 23.8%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챔피언스리그 우승 후보 중 하나로 여겨지는데요. 우승 확률은 14.7%입니다. 8강전에서 바르셀로나와 맞붙는데요. PSG는 준결승에 진출할 강력한 가능성 57%를 보여주고 있으며 그곳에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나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 맞붙습니다. 바르셀로나를 넘어서면은 PSG가 결승에 진출할 확률은 35.9%입니다. 그런데 PSG의 역사에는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2017년 바르셀로나에게 6대1로 패배한 사례가 이번 대회의 불확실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아스날은 챔피언스리그 우승 확률이 13.6%로 맨시티보다는 현저히 낮습니다. 8강전에서 바이에른 뮌헨과 맞붙는데 아스날은 해리케인과의 맞대결을 직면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아스날은 준결승에 진출할 확률이 58.5%로 평가가 됩니다. 결승에 진출할 확률은 22.9%입니다. 이번 8강전은 0910 시즌 이후 처음이면서 그때는 바르셀로나에게 패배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챔피언스리그 우승 후보로 9%의 확률로 5위로 랭크가 됩니다. 8강전에서 파리 생제르맹을 넘어설 확률은 43%입니다. 그러나 결승에 진출할 확률은 24.6%로 떨어집니다. 바르셀로나는 상대적으로 유리한 대진을 획득했는데요. 맨시티와 레알을 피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5번의 8강전 시도 중에서 바르셀로나는 2018-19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단 한 번만 4강에 진출했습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는 독일의 주요 우승 후보로 여겨지며 최근 PSV와 바이에른 뮌헨을 이겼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강력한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도르트문트는 다가오는 경기에서 우위에 있다고 평가가 됩니다. 이는 56.3%의 승리 확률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결승에 진출할 확률은 23.3%에 불과하며 우승 가능성은 8.3%입니다. 도르트문트의 챔피언스리그 16강전에서 원정 전적은 좋지 않은데요. 지난 10번의 원정 경기 중 단 한 번의 승리만을 기록했습니다. 그들은 1997년 3월 이후 원정 8강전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했고요. 최근 5경기에서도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해리케인의 놀라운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바이에른 뮌헨은 비극적인 시즌을 겪고 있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챔피언스리그에서의 성공으로 이번 시즌을 구할 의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슈퍼컴퓨터에 따르면 바이에른 뮌헨의 우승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6.2%에 불과합니다. 이는 바이에른 뮌헨에게는 놀라운 일인데요. 8강전에서 아스날과 맞붙는 바이에른 뮌헨은 아주 어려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아스날을 이길 확률은 41.5%지만 그들이 다가오는 경기에서 맨체스터 시티나 레알 마드리드를 넘어설 확률은 겨우 12.1%입니다. 라리가에서 4위를 차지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챔피언스리그 우승 가능성이 가장 낮은 팀입니다. 그들은 16강전에서 지난 시즌 준우승팀인 인터밀란을 이겼습니다. 그러나 대회에서 우승할 가능성은 불과 5%밖에 되지 않습니다. 8강전에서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를 이기는 것은 43.7%로 예상이 되는데요. 결승에 진출할 가능성은 16.2%로 떨어집니다. 지난 10년 동안 두 번 준우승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챔피언스리그 타이틀을 차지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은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